원전, 전기, 가스, 공항, 항구 등에 대해 각 부처에서 피해 사항. 기상청에서 지진 조기 경보 나왔다가 그다음에
소방 쪽에 유감 신고가
오늘 아침 이른 시간에 발생한 지진으로 인해서 신속하게 상황을 파악하시고 긴급 대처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로서는 현재 보고된 바에 따르면 우려할 만한 수준의 여진이 없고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또 다른 규모의 후속 지진이 있을 수 있으므로 관계부처에서는 신속하게 피해 상황을 파악하시고 수습에 필요한 조치 역시 신속하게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진원지에 가까운 한빛 원전에서도 현재까지는 큰 피해가 없다고 보고해 주셨는데 추가적인 피해가 있는지 지속적으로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이러한 지진 발생에 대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아직 익숙치 않기 때문에 지진 발생 시에 상황별 국민 행동 요령에 대해서 널리 홍보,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혹시나 발생할지 모르는 이재민에 대해서도 사전 준비에 소홀함이 없도록 각별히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